사 대 사 무승부 상황에서 연장전으로 경기가 이어진 가운데 원아웃의 주자가 루상에 위치한 긴박한 순간 이정후가 타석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최강 마무리이자 핵심 선수인 이정후가 이번 경기를 마무리해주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팬들의 열렬한 응원 구호가 오라클 파크 전체에 메아리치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간절한 소망에 화답하듯이 이정후는 결정적인 득점 진루타를 작성해내며 최종적으로 애틀랜타를 오 대 사로 제압하고 삼 연승 행진을 지속시키는 핵심적인 활약을 펼쳐내자 미국 현지 샌프란시스코 관중들은 열광하는 상황입니다. 경기장 해설진은 이정후의 그 결정적인 타격이 없었다면 자이언츠의 승리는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이정후가 애틀랜타를 완전히 침묵시켰다고 극찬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이정후의 놀라운 맹활약으로 팀을 패배 위기에서 구원해낸 상황. 더 스포츠가 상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칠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 파크에서 개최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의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홈 삼 연전 중 첫 번째 대결에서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이정후는 이번 경기에서 이 번 타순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정후는 전일 경기에서 안타와 사구를 획득하며 점차 자신의 타격 리듬을 회복해가고 있어서 팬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이 경기를 앞두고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최근 상승세의 비밀에 대해 내가 지나치게 내 자신을 합리화했던 것이 문제였다고 반성했습니다. 그는 한국에 있을 때는 삼진을 당하거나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을 때는 분노하고 아쉬워했는데 여기서는 세계 최정상의 리그에서 상대 투수들이 너무나 뛰어나니까 삼진을 당해도 안타를 기록하지 못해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합리화했다고 설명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 문제 해결에 적극적이지 못했던 것 같다. 현재는 마음가짐을 변화시켰다. 이들과의 경쟁에서 절대 뒤처지지 않겠다고 각오하고 매일매일 타격 훈련을 반복하고 또 반복한다. 또한 이동거리가 엄청나게 길고 시차까지 존재해서 오전에 야구를 하는 경우도 있어서 체력에 상당히 큰 부담이 간다. 하지만 나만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정후의 이러한 노력은 이번 경기에서 놀라운 활약을 선보이며 최근 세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타율은 무려 오 할에 근접하고 있어서 완전히 이정후가 또다시 폭발하고 있다고 경기장 해설진은 흥분하는 상황입니다. 이날 이정후를 상대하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선발 투수는 우완 스펜서 슈엘러였습니다. 지난해 메이저리그 데뷔 첫 시즌부터 이십일 경기 팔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삼오 탈삼진 백이십칠 개로 자리를 확립했고 올해도 십이 경기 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삼 탈삼진 칠십일 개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투수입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이 투수를 상대로 첫 타석에서 무려 구십팔 마일 속도의 커터를 받아쳐서 우익수 방향으로 라인드라이브성 안타를 완성해내며 경기장 해설진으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정후는 한국에서 구십팔 마일 속도의 커터를 경험한 적이 전혀 없었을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저 타구는 백 마일이 넘는 속도로 뻗어나가는데 정말 잘 맞힌 타구다. 중앙으로 들어오는 직구는 저렇게 받아쳐야 한다. 타석에서 투지가 살아난 모습이라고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후속 타석에서 볼넷을 두 개를 선택해내면서 완전히 선구안이 살아나고 타격에서의 조급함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의 장점은 정밀한 타격 메커니즘을 보유하고 공을 잘 맞추는 능력이라고 언급하면서 상대 투수의 유혹구에 속지 않아야 상대가 유혹구를 못 던진다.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더라도 볼넷을 얻어내며 출루해야 하는데 이정후가 계속 안타를 기록하려고 타석에서 조급함을 보이고 이것을 상대 투수들이 역으로 활용하면서 오월 슬럼프가 찾아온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의 이러한 맹활약에도 불구하고 자이언츠는 사 대 이로 앞서 나가다가 칠 회 초에 이 점을 실점하면서 사 대 사 동점을 허용하며 양팀은 구 회까지 승부를 결정짓지 못하고 결국 십 회 연장전으로 돌입하게 됩니다. 일부 팬들은 자이언츠에는 이정후 외에는 다른 타자들이 너무 부족해서 저렇게 갑작스럽게 역전을 허용하거나 동점을 허용하는 경우 경기를 다시 뒤집어 놓지 못한다고 한탄하면서 결국 이정후가 무언가를 해줘야 한다고 그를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이언츠는 십 회 초를 무실점으로 일단 잘 막아내고 십 회 말 공격 상황에 들어갑니다. 연장전 승부치기는 이전 타석에 있던 타자가 일 루 출루한 상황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안타만 기록하면 경기가 종료되는 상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라모스. 그는 상대 투수 존슨의 팔십오 마일 속도의 아래쪽으로 급격히 떨어지는 커브를 타격하고 이것이 삼 루수 땅볼이 되자 공을 포착한 상대 삼 루수는 일 루에 있는 주자 피츠제럴드가 삼 루로 주루하지 못하도록 견제한 후에 일 루에 공을 송구해 원아웃이 됩니다. 이 장면을 본 경기장 해설진은 일 루에 있는 주자를 최소한 삼 루까지 보내는 진루타를 타격해야 하는데 라모스가 공을 잡아당겨서 삼 루로 보내는 것은 팀 타격의 기본이 되지 않은 것이라고 일침을 가하면서 무조건 우중간으로 보내려고 밀어쳤어야 하는데 아쉽다고 언급했습니다. 원아웃 주자 이 루 상황에서 이정후가 두 번째 타자로 들어서자 자이언츠의 홈구장인 오라클파크는 이정후 응원가가 울려 퍼지면서 이정후가 또다시 무언가를 해주길 팬들은 간절히 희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체된 투수 존슨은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는 팔십오 마일 속도의 커브볼을 던지지만 이것이 전혀 제구가 되지 않고 완전히 바깥쪽으로 벗어나면서 원볼이 됩니다. 존슨은 두 번째 구 역시 팔십오 마일 속도의 커브볼을 던지는데 이것이 바깥쪽에 공 두 개 정도 벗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한 심판이 또 스트라이크 콜을 해서 현장의 자이언츠 팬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경기장 해설진 역시 두 번째 구 커브볼은 누가 봐도 바깥쪽에 벗어난 공이라고 언급하면서 스탯캐스트에서도 공이 바깥쪽으로 벗어났다고 명확하게 표시하는데 저런 형편없는 심판들 때문에 빨리 에이아이 스트라이크 심판을 도입해야 한다. 바깥쪽 공을 잡아주는데 일관성이 없는데 타자들이 어떻게 자신의 스트라이크 존을 유지할 수 있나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존슨은 이정후가 자신의 커브볼을 그냥 지켜보니까 못 친다고 판단을 했는지 세 번째 구도 팔십오 마일 속도의 커브를 던지고 이것이 중앙에 몰리면서 이정후가 정확하게 받아치지만 약간 빗맞으면서 이 루수 앞 땅볼로 흘러갑니다. 이것을 이 루수는 잽싸게 일 루에 송구하고 이정후는 일 루에서 아웃되지만 이 루 주자 피츠제럴드는 삼 루까지 진루합니다. 삼 번 타자 플로렌스가 타석에 들어서고 존슨은 원앤투까지 접전을 벌이다가 불리한 볼카운트에 몰리면서 폭투를 하고 삼 루에 있던 피츠제럴드가 홈인하면서 자이언츠가 십 회 말 끝내기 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 장면을 본 자이언츠 홈팬들은 광란하면서 자이언츠가 삼 연승을 하며 상승세를 지속시키기 시작하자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경기장 해설진은 일 번 타자 라모스가 팀 타격을 하지 않으면서 상황이 어려웠는데 이정후가 이 루 방향 진루타를 타격해내면서 이 루 주자를 일단 삼 루까지 보낸 것이 컸다고 언급하면서 언뜻 보면 상대의 폭투로 승리를 거둔 것 같지만 이정후가 진루타를 타격하지 않았다면 끝내기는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팀을 위해 타격을 하는 것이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다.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길지 모르지만 이정후가 이 루 땅볼로 잘 쳤다. 이렇게 팀의 승리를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팬들이 이정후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일 안타 이 볼넷 일 득점을 기록하며 삼 출루 경기를 펼쳤고 이것도 모자라 팀이 마지막에 오 대 사로 극적인 끝내기 승리를 할 수 있는 끝내기 진루타를 작성해내며 많은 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뜨거운 제작 열정을 더욱 타오르게 합니다.